안녕하세요. 우리 지금 파리지엔 호텔 버스 타서 타이파 터미널 가고 있어요. 호텔 서비스 진짜 좋네요. 배표는 인터넷으로 예매하거나 현장에서도 살 수 있습니다. 출발 후 직원은 홍콩 신분증 없는 사람에게 입항 신청서를 줄 거예요. 총 세 장이지만 첫 장만 작성하면 됩니다. 두 번째는 자동으로 작성됩니다.
One hour and forty minutes.
저랑 남편은 모두 홍콩에 처음 와요. 진짜 드라마에서처럼 건물이 높고 밀집되어 있어요. 일단 점심 먹으러 왔어요. 홍콩에서 유명한 차찬팅. 음식 괜찮은데 환경이랑 태도가 좀 별로였어요. 너무 많은 기대를 가지고 가시면 실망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식당 근처에 유명한 실외 에스컬레이터 있어요. 진짜 너무 길어요. 올라가면서 주변 카페랑 식당도 있어요. 올라갈 때 에스컬레이터가 있지만 내려갈 때는 그냥 계단으로 내려가요. 홍콩 메리어트 호텔 디저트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 분위기 진짜 좋아요. 화장실도 짱! 창가 자리는 미리 예약해야 돼요.
우리는 이 인 세트 예약했어요. 디저트 순서대로 소개해주고 음료는 고르면 돼요. 음식 기다리는 동안 인증샷 찍어야죠. 와, 하나하나씩 진짜 예뻐요. 저는 밀크티 골랐어요. 향기가 진짜 좋아요. 좀 힘들어서 일단 호텔 가서 쉬기로 했어요. 홍콩 신호등에서 이런 소리가 나와요. 호텔 도착했어요. 여기 호텔 로비도 화려하네요. 방 들어왔어요. 여기 호텔 샴푸랑 바디워시 제공했는데 치약이랑 칫솔 없어요. 그리고 이거 보세요. 처음에는 커튼 없는 줄 알았어요. 방은 깨끗하고 강뷰 볼 수 있어요. 좀 쉬다가 이제 홍콩 야경 보러 가고 있어요.
아, 사람이 진짜 너무 많다. 길은 좁고 사람은 많고. 어, 됐어? 저는 혼자 꺼낼 수가 없어서 와이프 없으면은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어? 아, 온, 온 반대로 가면 돼.
와, 사람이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장난 아니야, 장난 아니야. 아, 퇴근 시간이 겹쳤습니다.
타이핑산 피크드랩 탈 수 있는 곳에 도착했어요. 사람이 진짜 너무너무 많아요. 금요일 저녁이나 주말에 오면 두 시간 정도 기다려야 해요. 탑승할 때 오른쪽 자리에 앉으면 시야 제일 좋아요. 빨리 뛰어서 좋은 자리에 앉았어요. 출발했어요. 도착하면 기념품 파는 가게랑 식당 다 있어요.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전망대로 가고 있어요. 도착했어요. 여기는 꼭 날씨가 좋을 때 오세요. 구경하고 이제 내려갈 거예요. 내려갈 때도 오른쪽에 앉으면 좋아요. 왜냐하면 내려갈 때는 앉은 자리가 역방향으로 내려가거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